자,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인큐브입니다. 자, 오늘은 어김없이 찾아온 그 메리 크리스마스 D E D 2라고 해야 되나? D D D2 D D2 R2 D2 어쨌든 축하 영상입니다. 1일 남았죠? 하고 내일 토요일 하고 잠시만요. 지금 여기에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이날 이렇게까지 뭐 하지? 그래가지고 이거 끄고. 자, 어쨌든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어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기다립시다. 그러면 안녕.